늦어서 미안해요. 영어로 어떻게 하죠? I'm sorry I'm late. 다 아시는 얘기죠? 자, 오늘은요. 늦어서 미안합니다. I'm sorry I'm late 말고 다른 표현들 같이 공부해봐요. 늦어서 미안합니다. I'm sorry I'm late 말고 다른 표현 같이 공부해요. 첫 번째 표현입니다. I apologize for being late. 자, 늦다 하면은 be late가 되겠죠? 그런데 자, 뭐뭐에 대해서 사과하다 하는 표현이 apologize for. Apologize 하면은 사과하다. For 뭐뭐에 대해서. 그래서 늦은 거에 대해서 사과해요. 죄송해요. I apologize for being late. 따라해 볼게요. 자, 두 번째 표현입니다. 이번에는요. 자, have kept라는 표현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keep 다음에 ing. Keep ing 하면은 계속 뭐뭐 하다라는 뜻이죠. I'm so sorry. 대단히 죄송합니다. Have kept you waiting. 당신을 계속해서 기다리게 해서 죄송해요 하는 표현이에요. 자, to 다음에 have pp가 있으면요. 앞에가 sorry, I'm sorry 현재지만 과거에 기다리게 했던 거 미안합니다 하는 표현이에요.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I'm so sorry to have kept you waiting. 자, kept의 t랑 you의 u 발음 합쳐서 kept you 된다는 것도 기억하시고요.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 I'm so sorry to have kept you waiting. 자, 세 번째 표현은요. I didn't mean to. Mean 하면 의미하다. 자, 형용사가 되면 얄미운. 그 다음에 meaning이 되면 ing 붙이면 뜻, 의미란 뜻이죠. 자, 많은 분들이 mean이, meane, 뜻하다인데 뜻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자, mean 하면 동사고요. meaning 하면은 명사가 됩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This long, 이렇게 오래란 뜻이에요. 그래서 당신을 이렇게 오래 기다리게 만들려고 했던 것은 아니에요 하는 표현이에요. I didn't mean to have kept you this long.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네 번째 표현은요. 자, 사람에게 뭐 한 거에 대해서 용서해 주세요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forgive 누구누구를 목적어 쓰시고, 자, for 다음에 동명사 늦다 be에다가 ing 붙여서 being late. Please forgive me for being late. 자, 아까는 apologize for 썼죠? 이번에는 forgive 사람 for 쓴다는 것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럼 한번 따라해 볼게요. Please forgive me for being late.
자, 마지막 표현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용서해 주세요. 뭐를요? 당신을 기다리게 계속했던 거 용서해 주세요 하는 표현이에요. 자, 계속 뭐뭐 하다 keep 다음에 ing 쓰시는 거 기억하시고요. for이 전치사니까 또 keep이라는 동사에다가 ing 썼어요. 자, forgive 사람 for. 자, 사람이 뭐뭐 했던 것을 용서하다 표현까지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Please forgive me for keeping you waiting. 자, 오늘 배웠던 표현 조금 외울 게 많아요. Apologize for, keep ing, mean to. 기억하시면서 가로치기 한번 해볼게요. 늦어서 미안합니다. 첫 번째 표현이에요. 자, 뭐뭐에 대해서 사과하다 배웠었어요. A로 시작하는 동사입니다. 그렇죠? Apologize for. 자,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 기억하시고요. I apologize for being late. Apologize for 기억하세요. 자, 이번에는 당신을 계속 기다리게 해서 죄송해요 하는 표현이었어요. I'm sorry to have pp 써서 keep의 ing인데 kept you waiting. 그쵸? I'm sorry to have kept you waiting. 자, kept에다 you 발음 연음돼서 kept you 된다는 것도 기억해 두세요. 자, 세 번째 표현입니다. I didn't mean, 그죠? Mean 하면 의미하다. I didn't mean to have kept you this long. 자, this long, 이렇게 오래란 뜻이죠? 이렇게 오래 당신을 기다리게 하려고 했던 것은 아니에요 하는 표현이죠. Didn't mean to. 자, 뭐뭐 하려고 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았다 하는 표현이었어요. 자, 이번에는 늦은 거에 대해서 저를 용서해 주세요. 용서하다 동사했었죠? Forgive, 그죠? 그래서 forgive 사람 for 다음에 동명사. Please forgive me for being late. 자, 이번에는 계속 기다리게 한 거 용서해 주세요 하는 표현. 용서하다, forgive for, 그죠? 그 다음에 keep 다음에 ing 써서 please forgive me for keeping you waiting 쓰면 되겠습니다. 자, 늦어서 미안합니다. I'm sorry, I'm late. 이런 표현 말고 우리 배웠던 표현들 꼭 연습하고 우린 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오늘 배웠던 표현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 또 다음에 다시 만나요. Bye!